이 소리는 유치원 운동회를 마치고 곤히 잠에 든 한 어린이의 일기입니다.
오늘은 어린이날. 유치원에서 운동회를 했다. 봉수초등학교는 정말 크다. 엄마랑 오빠랑 나랑 김밥을 맛있게 먹었다. 정말 재밌었다. 운동회를 매일 했으면 좋겠다.
놀라셨나요? 오늘은 너무 귀여운 사연이 들어와서 색다르게 시작해보았습니다. 이 이야기를 제보해주신 닉네임 러닝맘님의 이야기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. 유치원에서 운동회를 했습니다. 오늘 어린이날을 맞아 무려 봉수초등학교를 빌려서요. 동네 사람이 다 모인 것 같더라고요. 어린이날 뭘 해야 하나 고민 중이었는데 유치원에서 운동회를 한다니 제가 오히려 더 신나서 다녀온 것 같다니까요. 5살부터 7살까지 6개 반. 아이들이 엄청 많아서 축제 분위기가 제대로 나더라고요. 장애물 달리기, 계주, 박 터뜨리기. 아이들이 너무 좋아했어요. 오늘 애 아빠는 특근하러 회사에 나가서 저 혼자 큰애 작은애 데리고 열심히 뛰었습니다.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요. 새벽부터 김밥 싸느라 고생, 또 운동장에서 오랜만에 뛰느라고 고생했지만 아이들에겐 즐거운 추억이었을 것 같아요. 곤히 잠든 아이들의 모습이 참 사랑스럽네요. 내 아들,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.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크자. 사랑해. 어린 시절 즐거웠던 기억은 어른이 되고도 오랫동안 남아 살아가는 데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고 해요. 그만큼 소중하고 즐거운 추억을 위해 최선을 다해주신 러닝맘님, 응원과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네요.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선곡, 운동회 노래입니다.
힘껏 땅을 박차고 힘차게 달려가자. 너와 나 하나 되어 뭉쳤다. 최선을 다해. 보다 더 빨리 보다 더 높이 보다 힘차게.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우리는 씩씩하다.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우리는 씩씩하다.